휴지인간 변신! 변신 완료!
랩인간 변신! 변신 완료!
휴지인간 vs 랩인간 첫 번째 대결은 내구도 테스트. 휴지인간 내구도 테스트. 휴지인간은 두툼한 휴지 덕분에 고무줄 따위는 뚝도 안 아픈 듯하다. 랩인간 내구도 테스트.
아!
랩인간은 얇은 랩 때문에 방어력은 일도 없는 듯하다. 두 번째 대결은 방수 테스트. 랩인간은 매끈한 랩 덕분에 방수 능력을 가지고 있는 듯하다.
No!
휴지인간은 물이 닿으면 젖꼭지를 보여주는 듯하다. 세 번째 대결은 아이큐 테스트입니다. 잘 듣고 문제에 답해주세요. 철수가 출발점에서 시속 이십 킬로미터로 출발하고 삼십 분 후 영희는 시속 백 킬로미터로 철수를 뒤쫓았다. 두 사람은 철수가 출발하고 몇 시간 뒤 만나는가?
영희 이뻐요?
철, 철수 개새끼야.
마지막 대결은 맞짱입니다.
하! 저... 야야야! 아! 철수 개새끼야.